안녕하세요. 국제알엔씨 부동산연구소 권오숙 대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고분양가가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고분양가 통제란 어떤 것인지 먼저 살펴보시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고분양가가 관리지역의 분양가 상한제 기준을 주변 시세의 백십 퍼센트에서 지금 백에서 백오 퍼센트로 낮추는 이러한 기준인데요. 이거를 통제를 하겠다 이런 거죠. 음, 관리, 고분양가 관리 지역을 우선 보시게 되면 서울 전역 지역입니다. 서울 전역 지역과 가천, 세종, 광명과 하남, 성남, 분당구인데요. 대구와 또한 부산도 포함되어 있는 일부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 바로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분양가 심사 기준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해당 사업지에 일 년 이내에 분양 단지가 있을 경우에는 비교 단지와 평균 분양가가 최고 분양가의 백 퍼센트 이내에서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 개선안은 동일합니다. 일 년 이내에 분양가가 있을 경우에는. 그렇지만은 일 년이 초과됐을 분양단지가 있을 경우에는 비교단지 평균 분양가가 백십 퍼센트 이내에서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현재 기준을 보시면, 근데 개선안을 보시게 되면 비교단지 평균 분양가에서 비교단지 할 수 있는 평균 분양가에서 가격 변동률을 적용한 금액과 평균 가격의 백오 퍼센트 중에서도 낮은 금액을 심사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 현재의 사업지에 최근에 분양 단지가 없을 경우에는 준공 단지만 있을 경우죠. 분양가가 없을 경우에는 비교단지 평균가 백십 퍼센트 이내에서 심사를 하게 돼 있는데요. 어, 개선을 보시게 되면 비교단지 평균 분양가 주택가 변동률과 그 금액을 적용한 금액과 비교했을 때에 어, 해당되는 일 년 이내의 평균 분양가 중에서도 높은 분양가를 적용하게 되는데요. 그게 평균 분양가의 백 퍼센트를 심사를 하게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 지금 현재 있는 거하고 조금 많이 좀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교장이 만약에 선정 기준이 된다 그러면 입지라든지 단지라든지 브랜드라든지 이거 두 중에서도 어, 이상 두 개 이상일 경우에 유사한 이러한 사업장에는 일 년 이내의 분양단지, 일 년 이내의 분양단지와 일 년 초과했는 분양단지 중에서도 이제 순서대로 선정을 되는데요. 십 년 초과 단지는 비교 대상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어, 이런 고분양가가 통제가 미칠 영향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새 아파트가 일 년 전에 분양가로 분양을 받은 사람들은 새 아파트 이제 청약을 분양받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일 년 전에 분양가로 분양을 받은 사람은 사실은 지금 현재 가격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로또로 당첨됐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시장의 과열이 뜨거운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고분양가를 통제를 해버리면 기존에 일 년 전에 이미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람들은 사실은 조금 높은 분양가를 받았기 때문에 현재 이런 통제가 돼버리면서 이미 받았던 사람들은 로또가 당첨되는 이러한 결과를 낳죠. 그렇기 때문에 피가 많이 올랐다 이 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과열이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또 건설사라 조합원 입장에서 보시면 이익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공급을 사실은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겠죠. 수입이 줄어드는데 아무래도 회사에서는 이걸 계속 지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의 문제가 고분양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사실은 내 집 마련의 부담은 완화가 되고 또한 로또 당첨 문제 굉장히 과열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상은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 이 고분양가를 책정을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죠. 이걸 제한을 둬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미 아파트 당첨된 사람들은 지금 뭐 로또니 피가 많이 붙었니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는 대래 어, 누구나 거기에 청약을 하고자 하는 욕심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과열 현상은 당연히 일어나는 거고요. 이런 현상을 또 줄이기 위해서 통제를 하다 보니 수입이 줄어들어서 건설사 입장에서는 사실 택지 개발도 중단이 된 상태고 이익이 줄어든 상태면 공급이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장의 원리대로 부동산은 흐름대로 흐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이러한 어느 한 부분을 통제를 하거나 규제를 하게 되면 시장의 흐름이 흐트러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러한 악순환이 지속적으로 계속된다고 보여집니다. 어, 여기까지 국제 알엔씨 부동산연구소 권오숙 대표였습니다.